연습실로 돌아온 소녀들, 스쿨 오브 락 견학 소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.
더웠잖아. 안 좋은 상황에서도 되게 열심히 각자 생각해보자. 그러면은 각자 집에서 생각해보자. 나 자자.
소녀들, 비방 무대가 3일밖에 안 남았는데 곡도 안 정하고 그냥 집에 가서 자려고? 그런데 너네들 진짜 지쳐 보이긴 한다. 힘내! 힘내!
오늘 끝났어요. 오늘 못하겠어요.
소녀들.
안무를 막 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그냥 외우는
기억. 아니 외우는 지금
같이 그냥 안무를 외워보자.
써니야 잠깐 맞춰.
일로 와봐. Do something 맞춰보자. Do something?
그러면 우리 사비 부분이 제일 중요하니까.
그래.
넌 잘할 수 있지? 소녀들, 밥그릇이 왜 그렇게 커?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다시 자켓 청순함과 섹시함을 동시에 갖춘 제시카.
시간이 짧아서 좀 걱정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. 열심히 했어요.
제시카 이번 이렇게 하고 막 장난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
그게 방송에서 먹었는데.
근데 근데 어떻게 보면 제시카 지금 피해자야.
얘는 우리
너 채령이 너 안고 가려고 그러는 거야.
그러니까 너 형이랑 같이 가. 형이랑. 이거 긴장하면 안 돼.
할 수 있습니다.
긴장하지 마. 저랑 비슷하죠.